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는 부동산 투자 어디 해야 하나 라는 주제로 조망이냐 교통이냐를 두고 한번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부산에는 요즘 조망권 조망권 해서 조망권이 있는 지역은 상당히 고가로 지금 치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구 조망이라느니 안 그러면 바다 조망을 볼 수만 있으면은 값어치가 엄청 올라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조금 그런 쪽을 많이 값어치를 인정하고 많이 투자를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과연 그것이 가능한가, 앞으로 미래에 그런 조망권을 가진 아파트들의 가치가 그만한 상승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있는 조망이 좋은 아파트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특히 조망 하나 하면은 우리가 빠질 수 없는 것이 저는 5, 6도 SK뷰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파트는 정말 조망권 하나로만 승부를 짓는 아파트였죠. 그래서 5, 6도 SK뷰를 가봤는데 진짜 조망 하나는 끌어내주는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막상 아파트에 들어가서 보면은 조망을 그렇게 우리가 보고 살까? 매일 우리가 조망만 보고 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파트를 보니까 실제로 현장을 가보니까 유리에 그죠, 뽀얘 가지고 사실 조망이 그렇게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맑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밖에 문 열어놓고 보는 거하고 유리로 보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으면서 우리가 매일 조망을 보고 하면서 감탄만 자아내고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실제로 느끼면서 그만한 값어치를 하고 있는지 저는 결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물론 이제 한 번씩 이제 주위 분들이 일가 친척이나 친구들이 찾아와서 보면은 와 좋네 이래 하겠지만은 그때뿐이지 실제 우리 생활하면서 매일같이 조망을 보면서 느끼고 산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바다라는 라인이 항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볼 수 있는 바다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주말에 바다 근처로 와서 차 한잔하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SK뷰가 그죠? 보면은 과연 어떻게 상승했느냐 보면은 실제로 우리가 조망 좋은 아파트가 대우를 못 받으면 왜냐하면은 교통이 불편하다는 겁니다. 처음에 여기까지 한번 올라갔는데 한 88%까지 올라갔다가 그죠? 다시 내려왔다. 이게 오래되니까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파트 가격이.
여기보다 우리가 조망이 좋은 아파트가 잘 없잖아요. 그죠? 주위에 그리고 이기대 공원이라고 해서 산책로도 있고 해서 여기만큼 저는 조망 좋은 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위 환경하고 부산에서. 그런데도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많이 상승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결코. 그 다음 부산에서 조망 좋은 아파트가 우리 광안대교가 들어섬으로써 조망이 이제 광안대교를 바라보는 아파트들이 인기를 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광안대교를 보는 아파트로서 마린시티의 현대아이파크가, 그죠? 상당히, 그죠? 우리가 조망권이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도 조망권이 좋은 아파트인데도 실제로는 그렇게 상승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마이너스 오히려 8년 동안 마이너스 됐다는 거죠. 마이너스, 그죠? 물론 다른 아파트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은, 근데 최근에 이제 지어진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우리가 조망 하나만 있으면은 최고의 뭐 가치를 친다 해가지고 우리가 남천동 재건축, 그죠? 아파트가 지금 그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물론 새 아파트를 지으면은 새 아파트라는 장점도 있겠죠. 그죠? 그만한 장점도 있겠지만은 최근에 상승세가 너무 이제 가팔라서 제가 조금 우려스러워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289% 올랐습니다. 지금 14년 동안 289%. 최근에 올란 것만 해도 지금 73%, 그죠? 10월 달부터 70%나 올랐습니다. 갑자기 70%나 올랐는데, 물론 분양해 가지고 좋은 아파트가 되겠지만은 과연 분양한 후 다 지어진 뒤에 많은 가치를 할 수 있느냐, 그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과연 부동산의 가치는 무엇이 좌우할까? 저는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조망 하나만 가지고는 결코 부동산 가격을 좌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는 24시간 생활해야 되고, 그리고 출퇴근을 해야 되고, 시내로 이동하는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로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교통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조망 좋아도 우리가 교통이 안 좋으면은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으로 상승하기 어렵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부산에서 교통을 보자면은 아무래도 부산은 1호선, 2호선 라인에 있는 아파트들이, 주위에 아파트들이 그래도 가치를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상권이라 생각합니다. 상권. 상권의 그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권에, 그죠? 상권에. 그러면 부산의 상권은 어디냐? 최고의 상권은 아직까지는 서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면. 그 다음 두 번째가 센텀, 세 번째가 동래 연제, 이 지역이 최고의 상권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 군데가 접근성이 좋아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가 부산의 중심은 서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면에 접근성이 좀 좋은 지역이 있어야 부동산 가치가 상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부산의 상권은 서면, 센텀, 동래연제, 다음에 이제 중앙동, 그리고 하단, 사상, 그 다음에 덕천, 지금 이렇게 큰 상권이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영향을 주는 것은 일자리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경치 좋고 교통 좋은 것이라도 일자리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자리가 많은 지역, 일자리가 요즘은 부산에는 제조 산업이 좀 죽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서비스 산업 쪽이 많이 발달하다 보니 관공 서비스 산업, 그죠? 이런 쪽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존 상권 중심, 서면, 센텀, 동래, 연산 이쪽 중심이 아무래도 부산의 중심 일자리 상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연동, 그 다음에 장전동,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제 학교 주변 상권 이런 것이 부산에 좀 접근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부산 아파트의 가격 상승에 미치는 영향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조망권이라 생각합니다. 조망권은 결코 우리가 1순위가 될 수 없으며 다른 여건이 다 갖춰진 뒤에 조망권도 같이 있으면은 좋다고 저는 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조망권이 좋다고 해서 독립적으로 우리가 있으면은 그만한 가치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교통이 우리가 복잡한 지역, 우리가 어떤 시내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내라면은 우리가 부산의 중심 지역을 동래나 연산이나 이렇게 타 지역의 중심 상권 지역으로 접근성이 좋아야 되는데 교통이 너무 복잡해 버리면은 결코 상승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교통이 불편하면은 교통 체증이 이렇게 심하다거나 이렇게 돼 버리면은. 그리고 이제는 이제 확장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심 상권이 만약에 갖춰졌을 때 이렇게 센텀 같은 신도시 갖춰졌을 때 이 중심 지역을 해서 계속해서 크게 확장이 돼 나가야 되는데 그 주위에 뻗어나갈 지역이 없는 지역은 거기서 한번 성장하고 나면은 쇠퇴의 길로 걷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또 신도시가 자꾸 이제 발달하겠죠. 교통 좋고 환경 좋은 지역이 계속해서 이제 발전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넓은 배후지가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배후지가 약한 지역은 발전하기가 힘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부산 지역의 아파트 지역은 자꾸 돌고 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부산 지역은 절대 강자가 될 수도 없고 어떤 지역 하나가 절대 강자가 될 수도 없고 절대 약자가 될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그때 개발 상황에 따라서 가격대가 이동을 한다 생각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동부산권 특히 해운대, 그 다음에 수영, 그 다음에 동래 이쪽으로 동래 연제가 많이 개발하기 때문에 상승률이 높은 것이며, 개발이 완성되고 나서 다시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개발을 옮겨갈 때는 또 다른 지역이 상승 여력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가치는 동부산에 있지만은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끝까지 가느냐, 그죠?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또 구도심이 되어버리고 다시 신도심이 생겨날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도심이 다시 생겨버리면은, 하지만 그 신도심이 생기는 것도 항상 부산 서면을 중심으로 바운더리가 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뻗어나간다 해도 부산 서면을 중심 상권을 벗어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부산 서면을 중심으로 큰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큰 바운더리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이렇게 그죠. 구포 사상, 그 다음에 중구, 남구, 수영구, 동래구, 해운대 센텀, 동래구 이렇게 바운더리 안에 있어야 그나마 부산은 가격 상승률이 낮은 지역은 다시 올라갈 거고 높은 지역은 또 안정세를 갖출 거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이 강변 조망권이 생기면은 또 강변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뭐 교통 좋고 바다 라인이 좋으면은 금상첨화겠죠, 그죠? 하지만 그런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공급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공급되면은 또 가격세는 꺾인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에는 또 교통 확장성이 또 너무 적지 않습니까? 전철 라인이 골고루 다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기존 도로가 너무 좁고, 그리고 이미 이제 부산은 전철 라인이 더 이상 확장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제 소규모 쪽으로 이렇게 저는 이쪽에 범일동에서 그죠? 이렇게 우암로 쪽으로 해서 경성대학교 쪽으로 이렇게 한 라인이 소규모 라인 하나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이제 1, 2호선 라인 3, 4호선이 다 동래 쪽으로 그죠? 가지 않습니까? 사직 그죠? 동래 쪽으로 연제 동래 쪽으로 우리가 3, 4호선 라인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 밑에 라인 쪽은 이제 바닷가 해변 쪽은 이제 많이 전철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트램으로 대연동은 한다는데, 트램은 저는 기존의 버스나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교통을 체증을 시킬 뿐 그것이 버스의 대체 교통수단으로 작용하기는 어렵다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지하도로 있는 것이 저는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 생길 수 있는 게 범일역에서 남구 우암동을 지나서 다시 대연역이나 경성대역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전철역, 그죠? 이런 전철이 하나 생기면은 이렇게 빙 돌아서 하나 생기면은 그나마 좀 낫고, 저는 여기 근데 노선이 좀 짧아서, 그죠? 이 노선이 짧기 때문에 계속 뻗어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뻗어 나갈 수 있을지 저는 그런 걸 모르겠습니다. 계속 뻗어서 이래 쭉 가야 되는데 그런 노선이 과연 할 수 있을까? 부산시에서, 그죠? 추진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부산은 전철이 고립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더 이상 확장성이 없어질 수 있다 생각, 오로지 대체할 수 있는 거는 트램이나 기존 버스 노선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전철이 1, 2호선, 3, 4호선 외에 우리가 더 이상 전철이 확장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교통에 사각지대가 많이 생기는 거, 아직까지 교통의 사각지대가 우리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연산구동, 그죠? 이쪽 지역이 교통의 사각지대고, 제가 볼 때 초읍, 그죠? 초읍, 그 다음에 우암동, 우암 용호동이 이게 교통의 사각지대로 보입니다. 평지가 넓은 지역인데도 우리가 교통 전철 혜택을 못 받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명히 이쪽으로 지나가는 노선, 그죠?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초읍 노선이 하나 있어야 되고, 요거 우암동, 감만동, 그죠? 용당, 이게 이쪽 용호동 쪽 전철이 연계로 지어서 뭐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진짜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우리는 부산은 저는 좀 노선 설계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이렇게 좀 순환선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뻗어나가는, 그죠? 그 뻗어나가는 전철을 설계를 했다면은 조금 더 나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제 생각은 순환선이 있고, 그래서 그 순환선에 이제 연계해서 뻗어나가는 전철이 있었으면은, 그죠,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지금이라도 뭐 순환선 하나 만들면 되겠네요. 그죠? 하나 열어갖고 연산적으로 해서 기존 중복되더라도, 조금 중복되더라도 하나 순환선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용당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